안녕하세요. 실시간 KN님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저분은 내가 제일 존경하는 구독자 9만 명 나연님? 어머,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존경해요. 저는 13녀예요. 심플님 구독자가 5만 명? 구독자 많네. 관심 걸어야지. 저기 심플님 반모 될까요? 우이히. 아, 네. 반모 받아주지. 저분 구독자가 6명? 에휴, 수준 떨어져. 네, 반모 안 받고요. 말투가 띠껍든 말든 지가 뭔 상관이야. 아, 뭐 어찌라고요. 어머 어머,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 이분 닉네임 왜 이렇게 예쁘시지? 관심 걸어야지. 저 죄송합니다. 반모 될까요? 아, 아깝다. 닉네임 너무 이뻤는데. 아, 네, 안녕하세요. 왜 닉네임 왜 저래? 뭐야, 그런 걸 왜 나한테 이야기하려고 해? 어이가 없네. 아, 싫어요. 왜 제 실시간에서 그러세요? 다른 분이나 찾아가세요. 어, 안녕하세요. 근데 폰트님 닉네임 보니까 생각난 건데 저 오늘 폰트 샀어요. 오이히. 저 언제나 웃어줘 샀어요. 사실 불법으로 다운받은 건데 안 들키겠지? 네네? 아닌데요. 저 샀어요. 네, 네? 소문이요? 아니, 뭔 소문이 벌써 퍼져? 아니, 뭔 문제까지야. 아이씨, 쌈망이네. 누구였더라? 우아니? 뭐지? 아까 비싸댔는데? 근데 비싸봤자 10,000원 이상이겠어? 그래, 찍자. 9,500원이요. 뭐지? 아씨, 이것도 찍어? 그 이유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한 거란 뜻이죠. 아, 네네, 괜찮아요. 와, 나 찍기 신인가? 아니, 이거 어떻게 서술형까지 잘 맞추냐. 대단하다. 아, 맞다. 이번에 천재나라 시험 있었지? 깜빡했다. 아, 그럼 이번에 천재나라 시험 문제도 찍어볼까? 공부 1도 안 했는데.
오이씨, 가쁜 등장. 아, 네네. 근데 닉네임이 자기애가 넘치시네요. 자기애가 넘치는 게 뭐 닉네임이 왜 좋다구냐? 아니, 저걸 어떻게 맞춰? 이씨, 그냥 바보나라로 가는 게 낫겠다. 아, 저 문제 안 풀어요. 사람이 맞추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아씨, 망할 구강 좀 짜증나. 어머, 뭐야? 추랑대도 실시간은 켜져 있네. 큼큼. 네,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아, 자존심 상해. 아, 네, 안녕하세요. 뭐야, 저 사람 상태가 이상해. 네? 천재 바이러스가 퍼졌다고요? 그럼 좋은 거 아닌가? 아, 그건 또 그렇네요. <laughs> 아, 천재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천재나라에 가야겠죠? 아, 공부 스트레스에 나랑 가기 싫은데. 아니, 천재나라에 가고 싶으신 거면 님이 공부해서 가면 되죠. 왜 저래? 뭐, 그래도 해독제를 뿌린다면 나야 좋지. 아니, 잠시만, 왜 나 눈치만 해요? 어이가 없네. 아니, 죄송하면 죄송할 짓을 하지 말아야죠. 똑바로 좀 행동하세요. 아니, 넌 또 왜 늦어? 오늘따라 왜 다들 자꾸 제 심기를 건드리세요? 진짜 짜증나. 아, 끼라가 아니야? 어, 너도 소통 안 해주잖아. 아니, 끼르가 네가 먼저 소통을 해줘야 내가 해주든 안 해주든을 정할 거 아니야. 그리고 내 반모양식이 난 소통 잘 못해줘도 괜찮은지라고 써있잖니. 그리고 내가 반신 건 것도 아니고 네가 건 거잖아. 뭐? 내가 왜? 넌이라고 하면 누가 소통해주고 싶겠니? 그리고 내 실시간에서 행패 부리지 말고 나가줄래? 아, 소통하기 싫으면 반박하든가. 응? 누가 무서울 줄 아니? 알겠어. 그럼 저격해봐. 나도 너 저격하지 뭐. 그럼 나도 이 실시간 끝나고 너 저격해줄게. 아, 맞다. 여러분, 저 이번에 용돈이 떨어져서 제 소중한 액괴 경매할 거예요. 많이 사주세요. 네, 처음 시작은 5,000원입니다.
그런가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많이 아끼는 액괴라 비싸요. 네네? 만져서 안 산다고요? 여러분 제발 사주세요. 저 돈 없단 말이에요. 냉냉 저 거지예요. 이거 주웠어요. 그래 주시면 저야 완전 감사하죠. 네, 거지예요. 잠시만요. 후원하기 전에 기다리세요. 저 돈 많아요. 저 사실 부자인데 거진 척한 거예요. 그냥 한번 시험해보려고 한 건데 우주님 같은 분이 계실 줄은. 네네, 그렇다고요. 근데 왜 갑자기 존댓말 쓰세요? 어이가 없네. 됐고 차잔이나 드세요. 아, 그리고 천사님은 이 실시간 끝나고 또 1, 2, 3, 4에 톡 보내주세요. 냉냉, 안녕하세요. 오잉? 심심했는데 놀기 딱 좋은 사람이 들어왔네? 악플 다는 애한테는 탈룰라짓이 최고지. 히히히히. 네? 저 손이 왜 이따위냐고요? 이거 오늘 아빠 매니큐어 해주신 건데. 네, 저희 아빠가 해주신 건데 안 예쁘군요. 뭐야, 쟤 갑자기 왜 존댓말 써? 아, 정말요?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거였구나. 감사합니다. 제가 오해했네요. 그히히히히히. 네? 액괴가요? 이 액괴 엄마가 만들어주신 건데요. 응, 아니야. 반응 궁금하다. <laughs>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액괴가 복스럽게 생기다니. 액괴가 복스럽게 생겼대.
아, 맞다. 아까 한 말들 다 거짓말이었어요. 엄마, 아빠가 액괴를 만들어주거나 매니큐어를 해주신 적이 없거든요. 네, 제가 방금 말한 그대로예요. 그럼 차단해드릴게요. 가연님 안녕하세요. 우와, 뭐야, 이분 연콜이 왜 이렇게 좋아? 네네? 그래주시면 제가 영광입니다. 난 13녀야. 응, 응. 언니, 우리 꼭 친해지자. 아, 안녕하세요. 저분 연컬이 똥 같잖아. 아, 안 받아요. 뷰츠님 배터리 몇 프로이신데요? 어머나, 정말요? 제가 왜 반말을 안 받아들였었지? 아, 아무튼 반신이요. 저 13녀예요. 아, 맞다. 가연 언니는 배터리 몇 프로야? 아, 애매모호하네. 우린 평반하자. 냉, 시연이님 안녕하세요. 저 근데 배터리 몇 프로세요, 혹시? 아, 네. 제 실시간에서 나가주세요. 배터리 34%가 뭐냐? 왜 이렇게 적어? 얼른 안 나가면 강퇴해야지. 아, 네, 안녕하긴 한데 반갑습니다가 아니라 반갑습니다요. 펴진님, 어쭈라고요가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입니다. 주의해주세요. 뭐야, 여긴 왜 왔어? 뭐? 걔가? 다른 애들한테는 안 알려준다더니. 야, 걔 좀 불러와봐. 아, 안녕. 아이씨, 박하영. 내가 싫어한다던 강주연한테까지 알려줬잖아. 아, 짜증나. 야, 너 내 채널 왜 다른 애들한테까지 알려줬어? 비밀이라고 했잖아. 뭐가 그럴 수도 있어? 야, 그렇게 따지면 내가 네 인베 계정 알려주면 네가 싫어할 거 아니야.
너 끝까지 반성 안 하는구나. 내 인별 계정 퍼뜨려줄게. 그리고 차단할게. 그럼 빠이빠이. 갑자기 반모자 많이 만들고 싶어졌다. 히히. 반모인 척해야지. 우히히. 어, 우리 반모잖아. 왜 존댓써? 응, 우리 반모잖아. 혹시 기억 안 나? 그럼, 당연하지. 나 13살인데 기억 안 나? 응, 당연하지, 언니. 오케이, 한 명 속였고. 어, 저기 우리 반모잖아. 왜 존댓말 써? 응, 반모 아니고요. 응, 우리 반모였잖아. 기억 안 나? 속아라. 나? 13살이야. 기억나지? 응, 편하게 불러. 오케이, 또 속았고. 근데 얘는 나보다 동생인가 보네. 아, 안녕. 우리 반모였잖아. 왜 존댓말 써? 응? 응? 뭐라고? 처음 봤다고? 아이씨, 내가 반모인 척한 거 들키면 어쩌지? 아하하, 네. 몰라봤네요. 아, 아니거든요. 뭐야, 저 사람? 탐정이야? 아, 아니라니까. 내 반모자가 많아서 헷갈린 거야. 아무래도 카학테님을 여기 계속 있으면 큰일 날 것 같아. 차단해야겠어. <clears throat> 아, 실수예요. 아, 반보자. 대단된 반박이에요. 응, 다 반박시킬 거고. 야, 너는 늦은 거 알면 빨리 왔어야지. 너 반박이야.
너 왜 이렇게 말이 짧아? 반박? 아, 안녕하긴 한데 왜 나 말고 액괴만 칭찬해? 너도 반박. 뭘. 내 맘이지. 니도 반박이다. 뭐야, 넌 또, 너도 반박이야. 야, 실친이든 뭐든 넌 완벽해서 반박이 알겠어? 아, 시끄러워. 넌 자꾸 총알총알대서 차단이야. 아, 넹, 큐리님 안녕하세요. 뭐야, 저 괄호는? 설마 속마음이 또 보이는 건가? 패키지님 안녕하세요. 설마 설마 진짠가? 아, 감사합니다. 진짜 속마음인지 시험해봐야겠어. 근데 저기 혹시 액젓 만들고 싶으세요? 오, 진짜 속마음을 읽을 수가 있나? 응? 뭐야, 저 사람? 누구지? 악플 부게라 아까 봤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내가 저 사람을 속였었나? 뭐야? 지금 나 기죽이려고 그러는 거? 그럼 내가 농락을 해줘야지. 어머, 손이 이쁘다고요? 감사합니다. 어머, 칭찬을 두 번이나 감사합니다. 어머, 칭찬 맞다고요? 감사해요. 헉, 목소리만 들었는데 귀가 맑아졌다고요? 감사해요, 진짜. 혹시 산플러세요? 산플러는 개뿔. 네? 산플러 맞다고요? 어쩐지 어쩜 그리 이쁜 말만 해주세요. 너무 기분이 좋아서 차단해드릴게요. 뭐야, 체리주 얘가 왜 내 실시간에 들어? 아이씨, 얘 제 건데 들키면 어쩌지? 아하하, 안녕, 슬프겠다. 뭐? 니 거 아닌데? 내가 만든 건데? 들킬 것 같다. 액괴를 바꿔야겠어. 네? 네? 제 맘인데요.
아, 아니에요. 저런 눈치 없던 도움도 안 되는 쉴드. 아, 제발 들키지 않게. 뭐가, 너 왜 친구를 의심해? <laughs> 어이가 없네. 속아라, 속아라. 야, 그래서 내가 네 액괴 훔쳤다는 증거 있냐? 겉봐, 넌 증거도 없이 친구를 몰아가면 좋냐? 어? 그리고 네가 네 물건 잘 간수 안 해놓고 나한테 난리야. 잘 찾아보거나 말이야, 알겠어? 오, 나 연기 좀 잘하는 듯. 걔 차단해야겠어. 혹여나 내가 액괴 훔친 거 들킬 수도 있으니까. 됐고, 너 차단할게. 냉, 괜찮아요. 휴, 다행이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액괴 만지는데 왜요? 액괴 계속 만지면 어떻게 되는데요? 아, 진짜요? 어쩌지? 액괴 만지고 싶은데. 어? 그럼 액괴를 안 만지면 되는 거죠? 네, 정답입니다. 액괴가 법으로 금지되었으니 액괴만 만져도 되는 거죠. 훗. 예이? 뭐가요? 네, 안녕하세요. 넹. 근데 그게 왜요? 아니, 저기요. 뭔가 오해하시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액괴가 법으로 금지되었고 액괴만 법으로 금지되지 않았잖아요? 네네, 그러시든 말든 강태입니다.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 실시간 끄고 액괴 만져야지. <clears throat> 실시간 꺼졌겠지? 이제 액괴 만져볼까나. 액괴 만져야지. 뭐 만질까? 아, 무슨 액괴 만지지 고민된다. 난 꼭 이럴 때 몰래 액괴 만지는 게 좋더라. 유튜브나 보며 만져볼까? 뭐지? 잠시만, 실시간 끈 줄 알았는데 왜 켜져 있지? 아, 아니, 여러분, 신고하지 마세요. 아니. 아, 실시간 끌게요. 아씨, 쌈망했어.